안녕하세요. 이번 대만 선교를 다녀오게 된 김예주한나입니다. 먼저 저를 대만 선교에 다녀오게 하시고 그곳에서 받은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자리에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 시간에 제가 대만 선교를 다녀와서 받은 은혜들을 나누어 보려 합니다. 저는 작년에도 대만 선교를 다녀왔는데요. 고작 일주일이라는 기간이었지만 선교를 다녀오고 그곳에서 여러 좋은 경험을 하며 대만에서 만난 아이들과 대만 스태프들에게 정이 많이 들어 내년에 꼭 다시 만나자는 약속을 하고 돌아왔었습니다. 그렇게 일 년이 지나 다시 대만 선교가 광고되었고 내년에 꼭 다시 보자던 그 약속이 무색하게 저는 대만 선교에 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선교비에 대한 재정 문제가 있었고 대만 선교 전에도 worship conference, 아동부 수련회, 청소년부 수련회까지 있어 대만 선교까지 가야 할까라는 마음과 작년 선교에서 아팠던 경험으로 인해 별로 안 가고 싶은데 라는 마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채워주시면 가고 안 채워주시면 안 간다는 마음으로 기도도 안 하고 무작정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선교비 육십만 원 중 이십만 원을 넣고 나머지 사십만 원을 어떻게 채울지 고민하던 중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분들이 후원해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나머지 선교비를 채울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 경험으로 하나님께서 내가 이 선교에 함께하길 원하신다는 것을 깨닫고 가기로 마음을 굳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여러 일정을 병행하며 중보기도와 연습으로 선교를 준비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대만에 잘 도착하여 둘째 날 월요일부터 본격적인 선교를 시작했습니다. 이번 선교는 매일, 아, 매일 아침 예배, 한글학교, 저녁 일정 순서로 진행했습니다. 사역 시작 첫날부터 예배에 많은 은혜를 받고 한글학교까지 무사히 끝마쳤습니다. 원래 사역 첫날 저녁 일정은 사원 땅밟기였습니다. 하지만 장마철의 영향으로 많은 비가 왔고 타야 했던 기차가 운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일정을 바꿔 한국 선교팀과 대만 스태프들이 더욱 친해지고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대만 스태프들과 함께 둥글게 둥글게와 피그스톰 하우스를 하며 분위기를 풀고 한국팀과 대만팀이 섞여 목장 모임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세연쌤, 민혁쌤, 려원 언니, 그리고 대만 스태프들 세 명과 함께 모임을 했습니다. 그 모임에서 한글 학교를 통해 하나님을 만난 열매인 스태프과 여러 민, 여러 민속신앙이 가, 여러 민속신앙이 가득한 대만 땅에서 모태신앙으로 자란 대만 스태프의 이야기를 들으며 한국팀과 더불어 대만 스태프들의 깊은 마음과 생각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한국팀과 대만팀이 하나된 공동체로 나아갈 수 있었고 큰 위로와 은혜를 얻었습니다.
사역 둘째 날 다시 예배, 한글학교, 저녁 일정으로 자전거를 탔습니다. 사실 저는 아이들을 잘, 잘, 잘 다룰 줄 모르고 낯을 가리는 성격이어서 한글학교에 앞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섬겨야 한다는 것에 대한 피곤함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피곤함 하나로 지금까지 선교에서 받았던 기쁜 마음과 하나님의 능력을 포기하기에는 너무 아쉽고 작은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좀 피곤한데 근데 그게 뭐 어쩔 건데? 피곤함 때문에 이 기쁨 포기할 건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지라는 마음으로 갑니다 하나님 하며 확신도 할 수 있다는 믿음도 없었지만 일단 맡기고 나아갔고 하나님은 정말로 함께 해주셨습니다. 힘들지 않았고 오히려 아이들의 보-, 모습을 보는 것이 기쁨과 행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선교 기간 동안 확신이 없고 힘들 때마다 마법의 주문처럼 계속 되새기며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하고 은혜로 마칠 수 있었습니다. 사역 셋째 날부터는 한국팀에서 예배를 맡게 되었습니다. 이승민 목사님의 설교가 끝나고 축복 찬양을 부르며 대만 스태프들을 축복해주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 시간에 저와 같은 조였던 대만 스텝인 우동 언니가 눈에 밟혔습니다. 그 언니는 한글학교 학생이었고 하나님을 믿진 않지만 한글학교에서의 기억이 좋아 매년 스텝으로 섬기고 있던 언니였습니다. 저는 그 시간에 우동 언니에게 다가가 평소에는 하-, 전하지 못했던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언니, 나 언니를 위해서 많이 기도하고 있어. 나는 언니가 정말 대단한 것 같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서 그 사랑으로 아이들을 섬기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와 있지만 언니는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그저 이 한글학교의 경험이 좋았다는 이유 하나로 언니의 마음으로 섬기고 있는 거잖아. 언니가 정말 대단해. 그래서 하나님께 언니, 언니를 축복해달라고 많이 기도했어 라고 말해주었고 이 말을 듣고 진심이 보인다며 울던 언니가 기억이 납니다. 저희는 선교 기간 동안 아침 묵상을 했고 그날 아침 묵상은 바울에 관한 말씀이었습니다. 바울은 율법주의자였지만 예수님을 만난 이후 율법을 쫓던 열, 열정으로 예수님만을 쫓았듯이 우동 언니가 예수님을 만나면 이 섬기는 마음이 얼마나 더 커질까 생각하며 하나님께 기대하게 되었고 더욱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또 아침 묵상은 저에게 정말 큰 힘과 선교 기간 동안 가지고 있던 제 질문에 답이 되어 주었습니다. 사역 넷째 날 목요일 아침, 아침 묵상 말씀은 사랑에 관한 말씀이었습니다. 저는 수요일까지의 선교 기간 동안 마음을 비우는 법을 배우고 비워놓았지만 체험을 받은 것 같다라는 마음은 없었습니다. 제가 맡은 한글학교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주고 싶었지만 줄 수 없었습니다. 저는 사랑을 하나님께 받고 넘치게 받은 그 사랑을 그대로 흘리기만 하면 된, 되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아침 묵상을 통해 제 생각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팔 절 말씀, 자녀된 이 여러분, 우리가 말이나 혀로 서로 사랑하지 말고 행동과 진실함으로 사랑합시다. 아멘. 저는 이 말씀을 통해 사랑은 받은 것을 그대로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먼저 행동함으로써 내 안에 사랑이 생기고 그 사랑을 이웃에게 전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동안 한글학교 아이들에게 인간적인 마음으로 낯을 가리고 다가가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을 읽은 뒤로 늦게나마 아이들에게 먼저 다가가고 말이 통하지 않는 아이들에게 번역기를 써가면서 대화하니 저의 마음을 안 아이들이 다가와 주었고 함께 놀기도 했습니다. 대망의 사역 마지막 날, 그, 마지막 날 금요일 저희는 아침부터 오후에 있을 대안의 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저희는 대안의 밤을 위해 전 사 일을 한글 학교를 하며 아이들을 섬겼고 선교에 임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대안의 밤 때 할 worship, 케이팝, skit 드라마를 완벽히 준비하지 못한 상황이었고 사역에 대한 걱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정말 걱정이 하나도 되지 않았습니다. 급하게 준비하면서 인간적인 마음들로 서로 부딪히긴 하였지만 걱정은커녕 마음이 정말 평안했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당연히 여긴 것은 아니었지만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고 바라시고 있을 순간인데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겠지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잠시 사역을 뒤로하고 한국의 전통놀이, 옷, 그림 그리기 등을 체험하며 놀고 있는 아이들의 모습 또한 저를 평안하고 즐겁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사역 시간, 저희는 시작 직전까지 모든 것을 맡기며 하나님께 기도로 준비하고 들어갔고 결과적으로는 성공적으로 끝냈습니다. 저희가 스킷까지 마친 순간 우는 모습들이 보였고 우는 이들은 아이들이 아닌 아이들의 부모님이셨습니다. 인간적인 시선에선 분명히 부족한 부분들이 보였겠지만 하나님의 시선으로 그 부족함이 채워졌다고 생각합니다. 대안의 밤 예배가 끝나고 한글학교 아이들을 축복하는 시간, 맡았던 아이들과 담당이 아니었던 아이들도 하나하나 와서 제 품에 안길 때는 정말 은혜였고 도리어 아이들이 저를 축복해주는 것 같은 순간이었습니다. 축복까지 끝내고 한국 음식을 먹으며 함께 노는 아이들을 보며 정말 이곳이 천국 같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또 그곳에는 제가 작년에 맡아 내년에 꼭 다시 보자 약속했던 학생도 있었는데요. 한글학교 첫날에 저를 보고 집에 돌아가 바로 부모님께 제 이야기를 하였다던 아이를 보며 다음을 약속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큰 의미가 있는지 깨닫고 선교를 가기 전 그 약속을 가볍게 여겼던 제 모습이 부끄럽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작년 선교 때 아파서 선교에 잘 임하지 못하고 대안의 밤도 참여하지 못했었습니다.
아픈 몸 때문도 있었지만 하기 싫었던 마음도 있었습니다. 그런 아픔과 마음으로 이런 행복을 누리지 못했던 것에 아쉬운 마음도 있었지만 그 경험으로 인해 이번 선교가 더욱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선교는 정말 기쁨이라는 한 단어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선교는 하나님께 기쁘게 하여, 기쁘게 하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로 준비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구했고 하나님은 그런 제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인간적인 마음이 생겨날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을 기꺼이 내어주셨습니다. 작년에는 대안의 밤에 참석하지 못한 아이들을 슬퍼했고 선교 마지막 날에 대만을 떠나는 것이 싫어 많이 울고 그리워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선교에서는 대안의 밤에 참석하지 못한 아이들은 하나님이 함께해 주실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고 돌아가는 날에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충분했구나라는 마음이 들어 기쁘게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번 선교에서 원했던 것을 다 얻었습니다. 아이들과 대만 스태프들과 친해지고 싶었고 아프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선교의 기쁨을 온전히 누리고 싶었습니다. 저는 이 바람과 더불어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채워지는 법을 얻을 수 있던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도 하나님께 맡기길 원합니다. 오로지 하나님을 믿고 구하면 하나님은 주십니다. 항상 모든 순간 확신이 들지 않아도 일단 하나님께 맡기고 나아가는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지금까지 긴 간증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